박스터예요.
네.
똑같이 718이에요.
네. 얘는 모터 구동 방식의 컨버터블 자동입니다. 자, 잘 열리죠?
너무 잘 열리네요.
네, 엄청 빨라요. 네.
모터랑 유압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얘는 간단하게 컨버터블 soft top. 유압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저는 이 차량의 고질병을 하나 알고 있어요. latch라고 하는 부위예요. latch가 고장나는 이유는 얘 모듈이 고장이 나는 경우가 있고요. 얘가 있습니다. 양쪽 두 개에 들어가 있어요. 얘가 눌렸는데 안 나오거나 마모가 돼서 안 닿거나.
마모가 돼요? 요걸로 인한 거다.
네. 수리 방법은 상당히 복잡하죠.
아, 그리고 대략 수리비도 그래도 수동으로 닫는 방법은.
200만 원 안쪽입니다. 그냥 내려서 닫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latch가 닫히진 않아요. 모터가 손상을 입을 수 있어요. 이 마이크로 스위치가 고장이 나면은 절대 안 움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HS BRO입니다. 수입차를 타는 당신을 위한 방송입니다. 자, 컨버터블을 사랑하는 당신이 믿고 맡길 수 있는 단 한 곳, 여기는 리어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저번에 718 스파이더를 했잖아요.
네.
박스터예요.
네.
똑같이 718이에요.
네.
걔는 수동이었고 얘는.
네. 얘는 모터 구동 방식의 컨버터블 자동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이 차량이 열리는 걸 한번 보면서 해볼까요, 사장님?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당기면 열립니다.
당겨줘.
네.
살짝만 당겨줘요. <laughs>
자, 잘 열리죠?
너무 잘 열리네요.
네, 엄청 빨라요.
진짜 빨리 끝난다.
네.
근데 모터 방식, 얘는 온전히 모터.
네.
모터랑 유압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모터랑 유압 방식은 얘는 간단하게 컨버터블 soft top.
아, 얘는 완전히 그 천만 움직이니까?
천만 움직이는? 네. 천만 움직이죠.
그러면은 모터 플러스 유압 있는 건 같이 이제 하드 커버랑 같이 플러스 된 거?
그렇죠. 하드탑이요.
그건, 아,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는 거구나.
네. 네. 유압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면은, 이 718, 내가 이거는 진짜 잘 고친다. 자랑할 만한 거, 사장님.
저는 이 차량의 고질병을 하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만약에 구동을 하다가 top이 멈췄다.
네.
그러면은 저를 찾아오시면 되는데 오시기 전에 먼저 테스트를 한번 하시고 오시는 게 좋아요.
아.
어떤 부위가 안 움직이는지 그것만 설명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 답변을 드리거나 바로 예약 잡고 오시는 날 바로 작업을 해드릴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대략 수리비도 200만 원 안쪽이요.
200만 원 안쪽입니다. 네.
네. 사장님, 이게 이제 고질적인 문제. 사장님 말씀하셨던 거 있어요.
네, 알려드려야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 근데 그 사장님 알려줘도 돼요? 다른 데서는 잘 모르는 거 아니에요?
다 알게 돼 있어요.
다 알게 돼 있어. 근데 알려줘도 수리 방법은 모르는 거지.
<laughs> 수리 방법은 상당히 복잡하죠.
그쵸? 그래서 결국 어쨌든 와야 되는 거죠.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알려주세요.
네. 설명드리는 건 이 차량은 top이 잘 움직여요.
네.
근데 고장났던 상황을 재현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보이시죠? 이 부위가 latch라고 하는 부위예요. 얘가 오픈을 했을 때 저희 어깨를 지날 때는 얘가 들어가야 돼요.
네. 네.
네. 들어가죠?
네, 들어가요.
들어가고 이쪽으로 닫힐 때는 내려오죠.
이 고리 같은 게
근데 이 고리가 저희 어깨를 지날 때 얘 latch가 안 들어가잖아요.
안 들어가?
안 들어가면 여기 경고등이 떠요. latch가 고장나는 이유는 얘 모듈이 고장이 나는 경우가 있고요. 얘가 있습니다.
걔는 뭔가요?
얘가 마이크로 스위치인데요. 이 스위치가 양쪽 두 개에 들어가 있어요.
스위치의 역할은?
양쪽 두 개에 들어가 있는데 이 스위치가 두 개의 누름 스위치로 돼 있어요.
네.
근데 이 누름 스위치가 각도에 따라서 눌러져 있다가 떨어지고 그 다음 게 눌러졌을 때 얘가 신호를 받으면서 이게 latch가 들어가고 나오는 거를 인식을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얘가 많이 사용하다 보면은 얘가 눌렸는데 안 나오거나 마모가 돼서 안 닫거나 그러면은 얘가 latch가 멈춰 있어요.
마모가 돼요?
열리긴 하는데 멈춰 있어서 안 넘어가요.
이 양쪽에 들어있다는 마이크로 스위치가 대부분 뭐 마모가 됐거나 센서 고장 났거나 이랬을 때 요걸로 인한 거다.
네.
그랬을 때 갑자기 멈추잖아요. 얘가 뚜껑이 안 닫히고.
네. 네.
그래서 수동으로 닫는 방법은.
얘는 수동으로 닫는 방법은 그냥 내려서 닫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latch가 닫히진 않아요.
그쵸?
718 스파이더처럼 이렇게 밀어서 닫는 방식이 있는데 잘못 닫으시면은 모터가 손상을 입을 수 있어요.
네. 그럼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때?
그냥 저 찾아오시면 돼요.
아,
컨버터블 타시는 분들이 제일 불편한 게 그거예요. 갑자기 고장나니까.
갑자기?
얘는 이상 징후가 없어요. 예, 전조 증상이라는 게 없고 갑자기 고장이 나요.
이상 징후가 없구나.
예, 저한테 전화하셔가지고 빨리 이송을 하시는 게 맞아요.
당황하지 말고 이송을 해라.
네, 금액이 나옵니다.
요 컨버터블 요 고장이 잦나요?
네, 포르쉐 박스터, 뭐 911, 뭐 이 마이크로 스위치는 컨버터블에는 다 들어가 있어요.
모든 컨버터블에는 마이크로 스위치는 다 들어있다.
마이크로 스위치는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이 마이크로 스위치가 고장이 나면은 절대 안 움직입니다.
아, 아예 딱 멈춘다.
네.
그럼 무조건 와야 된다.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포르쉐 718 박스터. 사장님이라면 포르쉐 718 스파이더, 포르쉐 718 박스터. 어때요? 포르쉐 컨버터블은 사장님 생각할 때.
포르쉐 컨버터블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다 보면은 soft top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왜냐하면은 이 차량의 이제 출력면도 soft top이 hard top보다는 가볍잖아요. 네, 그리고 hard top은 열리는 속도가 조금 느려요. 근데 soft top은 열리는 속도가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모터 구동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빨리 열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량 출력면이나 아니면은 이 컨버터블 오픈 airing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예, 열리는 속도가 빠르니까.
아, 그러면은 사장님 선택할 때는 사장님 수동이 제일 좋다고 그랬어. 그죠?
저는 수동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저번에. 그쵸?
저번에는 그랬죠. 지금 또 바뀌네요.
저번에 그랬어. 저번에 모터가 제일 나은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빨리 닫히고 편하잖아.
편하잖아요. 네.
맞아요.
버튼 하나로 열고 닫고가 되니까.
네. 네. 그러면 이 차도 똑같이 이게 물구멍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청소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계속 이 top 얘기를 할 때는 이거 드레인 라인.
드레인 라인.
예. 물이 안으로 들어온다. 한 번씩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한 번씩, 1년에 한 번씩?
예, 1년에 한 번씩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차도 이 소프트 바니까 이 롤 바가 제 안전을 지켜주는 건가요?
당연히 있죠.
네.
예, 전복되면은 큰일 나잖아요. 예, 승객이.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롤 바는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항상 나와 있고, 얘는 항상 준비가 돼 있어.
네.
성격이 급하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저희 다음 편에는 어떤 차종 설명해 주실 거죠?
이어서 폭스바겐 골프 까브리오.
걔 너무 귀여워요.
네, <laughs> 그렇죠.
걔 너무 귀여워요. 저 폭스바겐 골프 너무 기대됩니다.
네.
자, 그럼 그 컨버터블의 입문차라고 불리는 골프를 다음 편에 같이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